드디어 싸이월드 열린다. 옛사진 고해상도 변환. 싸이월드에 남아있는 사진, 동영상 개수를 오늘 5일 저녁부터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싸이월드 운영권을 보유한 싸이월드 Z는 이날 오후 6시부터 사진과 동영상, 댓글, 배경음악 BGM, 도토리 등의 수량을 확인할 수 있다고 밝혔다. 그동안 이메일로 개별 신청을 받아 진행된 아이디 찾기 서비스가 이날부터 홈페이지 내 실명 인증을 거쳐 자동으로 찾아주는 방식으로 변경되는 것이다. 싸이월드 Z는 과거 싸이월드 서버에 저장된 사진 170억 장과 동영상 1억 5천 개 복구 작업을 진행 중이다. 이달 중 베타 서비스 돌입이 목표다. 당초 올해 3월이었던 서비스 시기를 5월, 7월 등으로 두 차례 연기한 바 있다. 싸이월드는 추억 저장소라는 콘셉트를 지키면서도 단순한 추억팔이가 아닌 현 시대에 맞춰 개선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로의 작업을 진행 중이다. 앞서 싸이월드는 지난 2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개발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다. 영상 속에는 메타버스 트렌드에 맞춰 기존 2D였던 미니룸이 3D로 구현되는 과정이 담겼다.